안녕. 샐러드 셀러 가고 있어요.
와.
안녕.
띠로리.
띠로리? 아니, 월요일 휴무야.
오늘 월요일이야? 아, 오늘 월요일이네?
샐러드 셀러 문 닫아서 지금 오아시스.
오아시스.
나 앞머리 어떡하니? 나 앞머리 내가 얼마 전에 혼자 잘랐거든. 근데 망했어. <laughs> 오아시스 한남점 가고 있어요. 안녕. 오아시스 도착. 안녕. <laughs> 뭐 먹지? 이거랑 그러고 고르곤졸라 치즈, 무화과 콤포트와 허니 샌드위치. 어, 말도 길어. 오아시스 한남동. 이건 뭐야?
영수증.
영수증 이렇게 깔, 깜찍하게 담아줬어. 음, 고르곤졸라. 진짜 나 관종짓이랑 관종짓 다 하는 거야. <laughs> 이 세상, 이 세상 관종짓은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는 것 같아.
찍어주고 싶어.
찍었어, 찍었어. <laughs> 이분들 이걸 다 쓰신 건가 봐. 세상, 세상에. 그니까. <laughs> 모르는 척 가가지고. <laughs> 오. 까, 까. 연어. 음? 연어 대박이야. 음? 이 소스가 되게 어디서 먹어본 소스야. 무슨 맛이지? 이게? 약간 마요, 커스터드 마요 약간. 근데 달진 않은데 뭔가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모르겠네. 달달해. 무화과 맛도 나고.
안녕. 다 먹고 키에리 가요. 키에리 또 왔어요.
음!
쑥, 쑥이랑 팥.
괜찮아, 맛있는데?
다행이다, 다행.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맛있지? <laughs>
야, 근데 얘도 되게 맛있다 생각해. 얘 진짜 대박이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를 먹고 나면 어? 이게 이 정도인데 다른 거 얼마나 맛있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야. 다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된 거지. 근데 다 맛있어.
집은 없을 것 같은데. 차는 있어도 집은 없을 듯.
정말 다른 것도 맛있어.
대박이다. 야, 니 진짜 왜 맨날 갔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이거 진짜 다른 부산에 있는 애들한테 전파해줘야 될 것 같은 맛이야.
전국 곳곳에 내줘야 된다고.
주 이 회.
뭐 후원도 하시는 곳인가 봐. 와. 인 것 같아. 진짜 우리 약간 운명이야 오늘. 날씨도 진짜 너무 좋고 약간 오늘 브런치 먹는 날씨. 귀여워 죽겠어.
물컵.
오. 이게 뭐였죠? 바질 페스토 치킨이랑 이게 샥슈카. 아, 역시 샥슈카를 시키는 게 맞는 거였어.
시 생각보다 그냥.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이런 약간 향신료스러운 향도 너무 좋아.
나도.
나도.
그래서 뭐 그냥 다음에 또 가면 되지 뭐 이러고 있었는데. 나는 전자 원래 다른 거는 전자.
음, 음, 난 진짜 좋다. 요즘 브런치 너무 좋아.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 아, 나 언니가 처음에 디엠으로 또 뭔지 궁금해. 신메뉴 먹고?
짜자잔. 짤품조. 이거랑 말차 타르트랑.
말차 타르트?
<laughs>
아, 어떡해. 다시 안 나와요, 오늘? 오늘은 다 안 나와요.
어, 그거 먹으러 왔는데.
정말 좀 심장 찢어질 것 같아. 그럼 얼초코? 서리태 라떼도 먹어보고 싶기도 하고.
아, 맞네?
그럼 아아를 두 개 하고 서리태 라떼 하나 해가지고 같이 먹을래?
쉐이크, 쉐이크도.
서리태 시, 아니, 그럼 이거, 이거 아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그, 그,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서리태 쉐이크 하나랑 서리태 라떼 하나요.
<laughs>
이렇게? 서리태.
대박적.
접시에 담을 수 있을까?
그, 이거 쟁반 뺄까?
아, 주문 거. 아, 두부크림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그니까, 이거 초코두부 크림이지?
음.
음! 너무 맛있죠?
어, 너무 맛있어.
음, 우리 초코빙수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럼 또 여기 방학마다 <laughs> 출석 도장 찍어야 돼.
음!
어, 그니까. <laughs> 왜 항상 이런 옷 입으면 몸만 찍잖아.
너무 힙해, 이 안경. 시대를 너무 앞서간 안경 같아.
하나 사면 안 돼?
<laughs> 띠로리.
그거, 그거.
음, 이거 동양 양과자점 스크램블 쿠키인데 음! 일단 쑥향이 진짜 많이 나서 좋고. 음. 이것도 두 개 시키길 잘했다. 그리고 아브 프로틴 이거 먹고 요가 조금 연습하다가 요가 하려고요. 나는 약간 쑥크림? 좀 꾸덕한 뭔가가 안에 있어서 사실 크럼블 맛은 별로 안 나서 별로 안 느껴져서 그냥 쑥쿠키였어도 맛있었을 것 같아.
아브는 향이 세가지고 같이 먹는 모든 음식을 아브의 맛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별로야. 뭐랑 같이 먹게. 근데 칼로리가 어마무시하게 낮고 얘는 육십오 칼로리여가지고 안녕하세요. 끝.